된 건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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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어, 할로우. <laughs> 어, 굉장히 빠르다. 잠깐만. 이게 어. 오. 오. 핸드 어. 아, 마이크. <laughs> 谢谢你。 어. 大家好，我们是 제로베이스원 的，我们是 제로베이스원 的 규빈. 아, 규빈. 중국어 아니야. 바오베이. 음. 거의 아 잠시만. 잠시만. 중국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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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전에 음, 어, 아, 음.
睡觉前我打开它大约二十分钟打个招呼。
<laughs> 시, 어. 한 번 더.
睡觉前我打开它大约二十分钟打个招呼。
음. 谢谢前我打开它。 <laughs> 어. <laughs> 워, 워, 형 행복하다가 중국어로 뭐예요?
幸福。
아, 我很幸福。今天，明明天 오늘이 뭐예요? 今天我很我很幸福。 음. 마이크 어, 很谢谢。 음, <laughs> 옆에 어 하오거 今天 룸메이트. <laughs> 아, 어, 뭐, 뭐지? 시합. 어, 경기. 응. 응. 요, 요시, 짜요. 요시. 응. 음, 음. 어, 金奎宾是中国中国人很好 아니에요? 中国 중 <laughs> 中国人哦，中国人哦，很好。 <laughs> 어, 물고기 뭐예요? 어? 음, 좀 여러 가지 해볼까? 응, 응, 응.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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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어, 음, 음, 음. 我有大麻烦了. 맞나 이게? 我有大麻烦了. 예. 음.
我有大麻烦了。
我有大麻烦了. 아, 아, 오케이. 아, 아, 버출? 응. 보, 보. 아, 今天 할 말이 아니면
我有很多话要说。
我有很多话要要说. 어,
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
学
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
学习更多中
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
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 <laughs>
我听说了。
我听说了吗？哦，谢谢。어, 어. 룸, 룸 서비스 했어요.
到达的。
룸 서비스 是到达的。 <laughs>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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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clears throat> 음,
我想。
我想张老师，嗯， <laughs> 그리고 있어요。
我在学习。
我在学习。张张老师，음, 뭐, 어, 이거 번역이 되나? 어, 윙크, 어, 안아주시겠어요? 어, 뭐야? 아, 안아, 음, 상하이, 상하이. 어,
我吃了杨枝甘露。
我吃了杨枝甘露。어, 짱,老师, 룸 서비스.
请。
请 룸서비스 请. <laughs> 어.
먹방.
How 오!
응, 맛있겠다 이거.
오! 형, 이거 크림 브륄레요?
음.
맛있어 보인다가 뭐예요?
看起来好吃。
看起来好吃. 아, 두 개. 看起来好吃. 음. 음. 음, 브라우니. 어, 이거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캐러멜 소스 好吃. 민트 不好吃. 음, 음, 민트 不好吃. 음. Toothpaste. 음. 不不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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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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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크림브리. 음!
맛있어?
好吃. <laughs> 음. <laughs>
음, 음.
我爱你. 응? 冷
热。
热 冷은 춥단가? 热 와, <laughs> 어렵. 뭐야? 키스. 어, 맞다. 이 얼. 얼실 분. 맞아요? 이십 분? 얼실 분, 아, 싼실 분, 라이브, 어, 뭐야. 싼실 분, 어, 뭐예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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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형, 이거? 음, 음. 싼실 분 라이브 하겠습니다. 뭐예요?
하, 형 하겠습니다. 뭐예요? 라이브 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어.
아, 그래요? I'll do it. 음.
라이브 하겠습니다.
음. 하겠습니다 있어요?
없는 거 같아.
아홉 줄. 음. 음. 아, <laughs> 뭐야. 와. 스테이지 음. 싱클로? 어, 어, 어. 스테이지 싱쿨러 하고, 아, 어. 하고 바로 go back to go back to 음. 이건 뭔데 자꾸 떠? 이거 뭐예요?
선물 아니야? 그지?
아, 맞다. 선물이 중국어로 뭐예요, 형?
礼物。
礼物不好你是 맛있는 거 사드세요가 뭐예요?
嗯，吃好吃的。
吃好吃的礼物不好. 음. <laughs> 이걸 이제 말한. 음. <laughs> 礼物不好. 음. Say I love you, I love you. 음, 뺨한. 아, 에이에스엠알. 어, 마이크가 어디지? 안 나는 것 같은데. 음, 다음 주. 姐姐很漂亮 맞죠, 형?
맞아.
姐姐姐是很漂亮. 아니, 어, 어. 음, 이거 음, 不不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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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礼物. 어, 이건 좀 다른데 이게 뭐예요? 파란색이 뭐고 주황색, 보라색이 뭐지? 어. 음, 뭐, 한 멋지다가 뭐예요, 형?
帅。
슈아, 아! 뭐 말할라 했지? 나도 멋지다가 뭐예요? 도, 나도.
我也。
我也帅. 음. 아, 我爱你. 트러 <laughs> 트러블. 음, 好. 음.
Hug. 음, 자, 이렇게. 오. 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음. 아, 이거 하면 안 되는구나. 아, 맞네.
뭐,
워의, 아, 저 자꾸 토끼 rabbit 완한 이모티콘 不好. 음, 이모티콘이 뭐예요? 음, 음, 음. 리우 不好. 음, 음. 멈춰가 뭐죠, 형?
예.
멈춰. 음.
Stop 하면.
Stop.
아, 맞다. 너 영어로 하면 되겠다.
영어 해도 돼요?
영어 해도 되지?
나 Let's speak English. 맞네. Right, right. Let's speak English. 오케이.
너무 어렵게 하고.
음, 맞네. 오케이. 음, flying kiss. 음. Do you do you one? What's your favorite food? Shanghai. 양쯔간루 and 샤오롱바오. 나 영어 못하는데. 어, 어, 짜요. 어, 우, 우, Love you. Oh, me too. 티엠아이. 어, 好吃. 음. 음. Please look forward to our tomorrow's stage. 음, and eat delicious thing. 아기 개귀가 뭐예요? 아, 아기 宝贝小个 ear? 음. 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No, not my birthday yet. Wink. 어, 얼실분 再见. 하트 kiss. Is there a place you want to go? Is there a place you want to? 아, place I want to go? 음, I heard that there's a boat inside the plaza, like the indoor. I want to visit there. 음. 하이프. 음. 목욕 가운 한, 음, 부시, 부하오. And today's roommate is 짱라오씨. 음. 짱라오씨. 이거 먹어요. Too sweet.
Too hot.
<laughs>
아니, 뜨거운 뜨거운 초콜릿 케이크 나 진짜 받을 수가 없어.
음.
네.
So please look forward to our stage. And 今天演晚安 맞죠?
맞아.
今天演晚安。我是 나는 음 I have to date with 짱 라오씨. 음 辛苦了. Bye bye. 근데 이거 어떻게 꺼요? <laughs> 이건가?
꺼져.
이거, 이거 아니? 네. 이거 어떻게? 응? 응.
이거 이거.
응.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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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辛苦了. 아.